주말 한적한, 한적하지가 않네, 근데. 주말 번잡한 표현이 이게 맞나? 어쨌든 바쁜 주말을 보내고 있는 난징 시내 아침입니다. 어딘가 좀 가기 위해 나왔고요. 오리오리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오리일 것 같은데. 오리네, 오리. 오뎅도 파는 것 같고. 제가 어제 밤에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아, 젓가락이 없는 거야. 어제 국물처럼 마실까 하다가 포기하고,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일단 밥 먹는 거 조금 뒤로 미루고 꼭 와보고 싶은 곳이 있어서 와봤는데요. 아, 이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와 주시죠. 음, 제가 온 곳은 바로 난징 리지샹 위안소 유적 진열관입니다. 위안소가 어떤 건지 혹시 아시나요? 우리나라도 왜 위안부라고 통상 불러오고 있는데 이곳 난징이 바로 크나큰 아픔이 있는 도시입니다. 바로 중일전쟁 당시에 일본군이, 일본 제국군이 쳐들어와서 이곳에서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난징을 함락하면서 정말 수십만의 민간인들을 학살을 했어요. 왜 우리나라도 일제시대에 많은 여성분들이 위안부로 끌려가시게 됐지 않습니까? 음, 아직까지도 일본의 그런 미미한 반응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추모의 장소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내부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하고 외부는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서 저기 당시에 이제 위안부 강제 동원되셨던 분들의 사진인 것 같아요. 남의 얘기가 아니죠. 그 젊으셨을 때 얼마나 아름다우셨을 거예요. 그 청춘을, 아, 인간의 그런 아름다웠던 시절의 청춘을 무슨 권리로 빼앗을 수 있을까요? 전쟁 범죄의 피해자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건물들이 다 그 당시에 위안소 건물인 것 같거든요. 규모가 꽤 크네요. 누가 국화를 두고 가셨네요. 이런 것들 보이시나요? 이런 거? 이런 거? 요게 좀 눈물을 표현한 것 같아요. 이 장면에서 저는 절망을 봅니다.
이게 저희 가족이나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여기로 끌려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음, 눈물의 벽이라는 뜻이네요. 네, 눈물의 벽에 저 조각상, 동상을 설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A동은 일반 진열, 그다음에 B동은 예, 터 진열이래요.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에 내부는 촬영이 안 되니까요. 들어갔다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감정적으로 아, 좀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이, 음, 저도 딸아이가 있기 때문에 감정이 계속 올라오네요. 한국에서 강제로 잡혀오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꽤 많아가지고 제가 마음이 참 그래요. 어, 음, 일본이 그 시베리아 출병을 앞두고서 그 일본군 내에 그 성병이 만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위안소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고, 난징 전쟁, 난징 전투가 삼십칠 년쯤에 끝났을 겁니다. 그래서 그 대학살이 삼십칠 년에 일어나거든요. 그, 그 중일전쟁, 그 난징 전투에서 이제 승리한 일본군이 모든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민간인입니다. 전, 전투가 끝났을 때 그 당시에 중화민국 잔당이죠. 그 잔여 세력들의 그런 게릴라전이나 그걸로 인한 뭐 피해나 그 일본군 특유의 그 천황, 천황의 군대다 이런 자부심 등이 그들의 눈을 가린 게 아닌가. 많은 민간인들이 학살을 당했고요. 또 많은 여성들이 강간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사회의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이 위안소가 그때부터 이제, 이제 공식적으로 자기들 내부에서는 관리하겠다라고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난징을 필두로 해서 뭐 상하이, 일본 본토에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각국에서 뭐 동남아, 한국, 중국, 여기 그 네덜란드 여성도 위안부로서 이렇게 있었다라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거 생각났어요. 여명의 눈동자. 그 채시라가 위안소로 끌려오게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여정을 잘 따라가는 작품이라고 제가 그 초등학교 때 봤는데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위안소가 또 나, 나오죠. 다루죠, 거기서. 그것도 좀 생각이 나고요. 난징 대학살 관련해서는 제가 한 이 년 전에 여기 대학살 그 추모기념관을 갔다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충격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기사도 일본에서 냈었잖아요. 누가 목을 더 많이 베느냐. 전, 어, 심각한 전쟁 범죄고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본이랑은 친하게 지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작정적인 뭐 반일이나 이런 거는 크게 선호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아, 물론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분노가 차오르죠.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미 시간이 너무 지났기 때문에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이거를 역사를 안 배우잖아요. 모르고 계속해서 살아갈 거라는 게 저는 제일 우려스럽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일반인들은 친하게 지내고 교류하고 그런 와중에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나 뭐 여러 가지 요즘에는 채널들이 다양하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그들이 이런 걸 알고 깨닫고 몰랐던 사실을 자각하게 되고 이럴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제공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 또한 굳이 여기 온 이유는 저는 일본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본인 친구들도 있고, 어, 하지만, 어, 여기 와서 본 것들을 좀 남겨서 또 일본인 친구들이 좀 알았으면 해서, 알아줬으면 해서 시민들로부터 참회, 반성 우선 되면 많은 부분들이 바뀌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불과 백 년도 안 됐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후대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도 잘 알려줬으면 좋겠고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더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도 더 강해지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할 수 있겠죠. 이런 위안소를 설치할 발상을 어떻게 해야지 이 하, 제가 아까 전에 그 이제 여기 희생자분들께서 그런 유품들 보는데 그 찬송가랑, 중국 분이시거든요. 찬송가랑 그 십자가 목걸이 펜던트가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홍콩에는 그 Catholic church죠. 그 성당에서 성당을 뺏어가지고 위안소로 썼다고 하는데 이게 참 얼마나 용서하지 못할 일입니까?
제가 아까 영화 얘기를 잠깐 해드렸잖아요. 진링의 십삼 소녀. 진링은 여기 난징의 옛날 이름을 또 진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맥주도 진링 맥주라고 있어요. 이름이 참 이쁘지 않아요? 진링? 그 크리스찬 베일이 장의사로 나와요. 뭐랄까 좀 양, 양아치스럽다고 해야 될까? 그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뭐 이제 본인과 이제 무관한 스트레스를 갖고 있다가 보호받아야 될 그 종교 시설 또한 일본군이 그렇게 침략하는 모습 되는 것을 보면서 진링의 십삼 소녀를 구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 보호하고 있던 여성들을. 굉장히 재밌습니다. 연기도 되게 잘하고요. 또 제가 크리스찬 베일 진짜 좋아하거든요. 크리스찬 베일, 장예모 감독 좋아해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난징단징이라는 영화는 흑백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어, 진짜 웰메이드라는 느낌이 들어요. 보면 그냥 중뽕 영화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인류의 보편적 가치 잘 나타내지 않았나 싶고, 있는 그대로 굉장히 어, 약간은 무미건조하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또 그 영화에 출연한 일본인, 일본군으로 출연한 배우겠죠. 일본인들에게도 그 용기에 어, 저는 좀 박수를, 경의를 좀 표합니다. 저는 난징 대학살 관련된 영화는 진링의 십삼 소녀, 그다음에 난징 난징이라는 영화를 꼭 추천합니다. 꼭 보시고요. 왜냐면 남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뭐 학살이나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있었기 때문에 일제시대 때 꼭 한번 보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요즘 난징 젊은이들 사이, 그러니까 난징 엠지들 사이에서 시티 워크라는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정처 없이 그 도심, 그, 거기 그 동네 산책하면서 마음에 드는 데 있으면 들어가고 커피, 커피도 마시고 뭐 사진도 찍고 그런 여유로운 산책을 뜻하는 것 같아요. 도심 산책이죠. 그리고 그 난징에서 시티 워크로 유명한 데가 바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입니다. 네, 바로 이곳인데요. 내리자마자 온 동네 벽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색 택시. 그 난징에는 이렇게 노란색 택시들이 다니고 있거든요. 뭐 어느 나라나 다 yellow cab이겠지만 이 난징을 상징하는 색상이 아닐까라는 그런 합리적인 생각을 해봤어요. 아주 운치 있는, 오늘 비까지 내리는데 벌써 젊은 분들 오셔가지고 사진 찍고 막 그러거든요. 한번 투어를 저도 시티 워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정처 없이 한번 걸어볼게요.
사진 찍는 분들 계시고, 그 중화민국의 수도였잖아요, 난징이. 그 중화민국의 그런 외교관들, 고관들이 여기에 어, 거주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약간 또 조계지 느낌도 나고요. 어딜 가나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 젊은 분들이 많으신데 이곳은 곳곳 아주 그냥 전체가 포토스팟인 것 같아요. 아, 어쩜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갈래가 여러 가지 갈래로 자랄 수 있지. 아, 신기하다 진짜. 왜 이곳이 hot place인지 알 것 같아요. 와도 그냥 기분이 좋아요. 제가 비 맞고 지금 다 젖어가지고 지금 하나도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기 사람들이 있는 거 봤을 때는 저건가? 사진 찍어주는 사람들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hot place인 것 같습니다. 아, 저기구나. 예, 저기가 보이는 게 가장 유명한 포토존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아주 그냥 시장이 형성됐습니다. 요 나무가 되게 예뻐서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카메라 분도 계시고, 줄 서 계시고, 아, 비 오는데 또 아랑곳 않고 열정적입니다. 아, 또 다음 차례분. <laughs> 다음 차례분이 바뀌셨고요. 저 뒤에 또 기다리시는 분들, 다음 타자들. 아마 여기가 보니까 제가 어제 선봉서점 갔을 때도 요 나무, 요, 요, 여기죠. 요 프레임. 엽서를 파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었으면 낯이 익는데, 저는 여기서 찍고 싶지만 이 경쟁에 낄 수 없기 때문에. 아, 여기 서점이 있어요. 선봉서점 제가 어제 갔다 왔는데 그 지점이 여러 군데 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기도 이화로에 있는 선봉서점입니다. 특이하게 우리가 그 선봉서점 본점에도 십자가가 있었는데 여기에도 십자가가 있네요. 그러니까 뭐 날씨가 좋았다라면 더 좋았겠지만 이렇게 비가 오는 것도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이잖아요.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지만 비에 맞고 젖고 해도 이 지금 느낄 수 있는 요 여름 감정은 또 겨울 되면 그리울 거거든요. 지금의 이 순간을 잘 눈에 담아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는 빌딩이 여기 난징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진 찍는 게 포토 사진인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 사진 찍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포토그래퍼 있고, 어, 진짜 뜬금없이 저기 고층 빌딩이 있으니까 굉장히 운치 있네요. 교통 통제하는데 아주 힘들 것 같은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를 너무 많이 맞고 옷도 다 젖고 <laughs> 기가 많이 빨리네요. 오늘 여기 디저트 유명한, 유명한 케이크 있다 그래서 예, 저희 회사 동료들 좀 사다 줄 거 좀 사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드네요. 확실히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 난이도가 쉬우면 쉽고 어려우면 어려운 여행 난이도가 예, 꽤 있는. 아, 홀리랜드를 찾아왔는데 이거 찾으려고 제가 한 삼십 분 헤맨 것 같아요. 지하에 있는 걸 못 찾아가지고 팔 층 올라갔다가 막 내려오고 막 겨우 찾았습니다. 이게 유행이라 그러더라고요. 요거 하나 사가려고 하고요. 카스테라를 사가야 되나?
这还有综合一口多种口味的，里边三种味的。
응. How much?
这个是六十九，
아, 오케이, 오케이.
我这个，
Here 이게?
对，
아,
找一下啊，
오케이.
来，来，
제가 마지막 쓰러 가겠습니다. 세 개. 이거는 빈 거인 것 같네요. 이거 세 개 제가 가져가고요. 요것도 인기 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가져가 볼까요? Two days.
什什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二百二百八十五，嗯，一共是这些，
응. 오케이. 이거를 샀습니다.
可以了啊，那好，慢走啊。
谢谢. 네. 네, 오늘 귀국 날입니다. 이번 여행을 마무리하고요. 오늘 귀국을 해야 되는데, 아우, 캐리어가 없네요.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좀 주의를 좀 지키려고 여기에 있는 한인교회를 어제 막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주소가 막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제가 뭐 중국을 살아본 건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 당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교회가. 그리고 또 그 교회 위에 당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이 종교의 자유지 사실상 뭐 물어보면은 뭐 다 믿게 한다라고는 해요. 중국의 친구들도. 근데 이 한국에서만큼의 그런 자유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려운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인교회 제가 몇 군데 찾아봤는데 주소가 어떤 이유에선지 이렇게 많이 거의 없어서 이제 한 군데 겨우 찾았는데 거기도 맞을지 아닐지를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중국 여행 다니면서 느낀 점 중 하나인데, 이 도로 끝에, 그러니까 인도죠, 인도. 사람이 다니는 도로 끝에는 항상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막혔죠. 여기는 계단이고 이런 식으로 다 막혔어요. 궁금한 게 휠체어 타신 분들은 여기 어떻게 지나가? 이거는 또 겨우 지나가겠는데 저길로? 이제 중국이 인-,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는 그런 군중, 그러니까 뭐 시위나 이런 거 굉장히 엄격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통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중국이 씨씨티비 많은 이유도 이 수많은 인구를 다 통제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어느 나라보다도 경찰들, 그러니까 공안들이 이런 인구 밀집 지역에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기, 저기 아까 찍지는 당연히 찍지 못하지만 무장한 상태의 군인 두 명이 이 초소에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엄격한, 어떻게 보면은 치안은 좋은데 유사시 뭐 군중의 도-, 소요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좀 빠르게 통제할 수 있기 위해서 이런 걸 놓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잠깐 들어요. 예배 마치고 어, 나왔습니다. 이제 공항 가려고 나왔는데 이 분 남았네요. 어, 남경에 있는 그 교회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한인교회가 몇 군데 없는데 찾기가 힘든 이유가 뭐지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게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피해가 있을 수도 있어서 이런 일절 사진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남기지 않았고요. 뭐 자세한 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오늘 여기서 바-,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좀 울컥해가지고 그런 내용을 좀 같이 공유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이제 공항 들어왔습니다. 아, 택시비가 싸네요. 한 제가 있는 곳에서 여기까지 한 오십 분 정도 걸렸는데 구십오 위안 정도 나왔으니까 한 이만 원이 안 되죠. 그래서 중국 여행 오시면은 택시비가 그나마 저렴하니까 택시 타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음, 한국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좀 저렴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물가는 그래도 한국보다는 낫다. 근데 이제 뭐 쇼핑이나 뭐 옷이나 신발, 제가 이거 뉴발란스 구구이를 여기서 봤는데 천구백구십구 위안이니까 한화로 한 삼십팔만 원 정도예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정가가 한 삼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없어서 못 사지만.
확실히 그런 뭐랄까요, 그런 쇼핑은 그렇게 메리트는 없다. 왜냐면 환율이 지금 높은 상태예요. 지금 백구십 원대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상태에서 해외 나와서 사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큰 메리트는 없지 않을까. 환율이 떨어진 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쇼핑하는 건 이득이지만 지금 현재 중국에서 쇼핑하는 거는 어, 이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교회 다녀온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요. 난징에 몇 개 한인교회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막 찾아봤는데 주소나 이런 게 나와 있지 않고 굉장히 어, 가려져 있다고 해야 되나? 감춰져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 뭐야? 이랬는데 와보니까 그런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 열악한 환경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중국도 종교의 자유가 있죠. 있지만 아, 상당히 좀 제약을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이곳에서 신앙을 지키시는 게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아까 나오면서도 그 사모님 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어, 이 땅에서 신앙 지키시는 게 대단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나왔거든요. 어, 또 고맙게도 이제 출장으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빵을 챙겨주시면서 비행기 타면서 드시라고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어요. 음, 감사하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그 교회 다니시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들이 많잖아요. 뭐 대형 교회 가장 먼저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신앙을 지키시는 분들도 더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까 전에 그 예배당, 그 되게 열악한 예배당에서 딱 앉자마자 기도를 먼저 하는데 울컥하더라고요. 분들은 쉽지 않으실 텐데. 어, 이제 교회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한 이천, 이천 년은 지났죠. 한 이천 년 정도 지났는데 매번 핍박, 핍박을 받았어요. 뭐 초대교회가 유태인들한테도 핍박을 받았고 로마한테도 핍박을 받았고 우리나라로 치자면 뭐 기독교가 처음 들어온 이제 조선시대 때도 핍박을 받았죠. 흑세 무민이라고 하나? 어지럽힌다 해서 핍박을 받았고, 일제시대 때는 신사참배 안 한다고 핍박받았고, 한국전쟁 그 남북 그 시기 때는 공산당으로부터 핍박받아, 핍박을 받아온 교회입니다. 지금 살기 좋잖아요. 살기 좋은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의 어, 현 시대에도 여러 가지 의미로 조롱받고 핍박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뭐 반성할 거는 반성하지만 저 또한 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노력을 할 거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늘 핍박을 받아왔지만 교회는 망하지 않았다는 거, 죽지 않았다는 거, 계속 성장해 왔습니다.
이것을 제 눈으로 볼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순간이었고요. 좀 너무 흔한 데 말고 좀 젊으신 분들 좋아하실 만한 부분들을 저희 이번에 이화로도 갔다 왔고, 그다음에 역사 다크투어로도 갔다 왔고, 어, 리지샹 위안소 갔다 왔고, 다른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늘 부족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사랑으로 <laughs> 채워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은 또 어떤 소소한 여행을 즐기게 될지, 또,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제가 좋아하는 이 코드에 맞는 여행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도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